개새끼.
뭐뭐뭐 뭐라고 했나?
우리 아버지가 아저씨가 TV에 나오면 저 개새끼 또 나왔네.
우리의 지도자를 뽑는 선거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북한에서는 선거가 없다고 들었는데요.
그렇지. 선거가 없어진다면 일거수일투족을 감시당하는 그런 위대한 지도자 동무를 모시게 되는 불상사가 생깁니다.
어떤 국회의원이 초등학교 행사에 와서 연설을 했답니다. 그리고
아, 예, 또. 이 사람 이름이 뭔지 아는 사람 있나요?
라고 하니
예, 저요, 저요.
이렇게 좋을 수가. 어디 한번 말해봐요.
개새끼.
뭐뭐뭐 뭐라고 했나?
우리 아버지가 아저씨가 TV에 나오면 저 개새끼 또 나왔네. 라고 해서 알았습니다.
일거양득은 초나라의 항우장사가 주나라 권위의 상징인 구정이라는 9개의 청동 솥단지 하나를 들므로 인해서 진나라와 싸울 군사가 구름같이 모여들고 여기에 더하여 우미인이라는 절세 미인도 얻었다는 데서 나온 말이다.
소신도 없고 자기 돈 아니라고 국민의 세금으로 각종 선심성 퍼주기에 거수기 노릇이나 하는 소위 국회의원을 낙선시켜서 나라도 잘 살고 나도 잘 사는 일거양득의 쾌거를 이루어야 하겠습니다.